간도 적당해. 근데 왜 안 먹어?
어, 고기가 넘어가진 않아.
아, 그래? 내 먹는다? 담백할 것 같은데? 비리진 않을 것 같은데? 끓여내가지고.
들어올 때만 잡았다.
안 잡히네.
진짜 안 잡히는구나.
그러니까 잘 돼 있다. 새 거라 그런가?
How many? One, two, three, four.
고. 어? 갤럽이랑 같이 하네? 이거 그거 수화물 수완납품으로 옮겨주는 거.
Thank you. DP가 이쁘진 않은데 그냥 꽃이 이쁘니까 좋네.
이쁘긴 하네.
괜찮다, 여기.
3천 얼마에 우리 둘이 이만큼 먹는 거냐?
식당인데 점심 먹는
먹어.
고추 봐봐.
이 고추잎에?
아, 엄청 매워. 선호하지 않는 것 같아.
하. 너무 애기 사이즈 아니야? 맛있는데?
맛있다.
이게 museum. 저기가 배 타는 데인가 봐. 차가 안 좋아, 목에. 이게 그건데? 단독으로 막 여행 그 앱에서는 안 파나? Hello.
สวัสดีค่ะ How many people?
Hello. Two people.
Two. Where you from?
Korea.
Korean.
Okay, inside the main house, you must to follow the guide tour. And right now we have English and French. Only garden.
Just sightseeing.
Okay. This is the main house. You cannot join this one. But if you would like to join only garden ticket here, it's oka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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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만 된다고.
You can walk by yourself.
아, 그러면
But cannot here.
아, 못 들어간대, 아예. 그럼 해야겠네.
해야겠네. 무조건 해야겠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hich one?
English.
So two people, 400 baht, please.
Two people.
สองใหญ่ไปไอค่ะ
아, 이거 다 끝난다. 여기라는데?
여기서 기다렸다가 가는 건가 봐.
신발을 맡겨야 돼?
신발 벗는 공간이 있대.
아, 그래? 아, 한글로 해주네?
응.
<laughs> 몇몇 건물들은 아유타야 옛 수도로부터 이전이 되었대.
아, 진짜?
들고 왔다고 이걸? 뭐라 뭐라 막 써있는데. <laughs> 목이 어디 갔지?
잘렸나 봐.
아.
옛날에. 우와, 근데 멋있긴 하다.
되게 불편하긴 하다. 너무 소규모라 오히려 저런 게 잘 안 돼 있나? 그거 한 20만 원? 귀여운 괜찮은 거 같아. 뭐 안 봐도 돼. 저런 이 아저씨 소지품이라는 거잖아.
어, 위에 어떻게 살았는지, 뭐 어떻게 꾸며놨는지 그런 것도 있고.
뭐 나중에 사진 보면 되겠지. 궁금하면.
근데 난 너무 오래 걸려서.
그 오래 걸리는 걸 알아듣지도 못하는 태국 영어로. Sorry, sorry, excuse me.
꽃이 너무 귀엽다.
이거 뭐야?
아, 요거구나. 이 빨간 이거랑도 많이 찍던데.
왜?
좀만 걸어 나가.
어. 오. 오. 이거 거기 그 대만의 국립박물관? 거기서 본 느낌인데, 이런 거?
뭐야?
오, 이쁘게 생겼다, 이것도.
그래, 뭐 하나 가.
저쪽으로 살짝 해야 돼. 그쪽으로 가면 각이 안 나와. 저 집하고 좀 찍을게. 연못도 있네?
저기 가봐. 얘가 그거.
아, 나중에 저기 가서 찍어야겠다.
이모도
이거는 들어갈 수 있다는 거지?
어, 이런 거는.
아,
막아놓은 거 말고.
이거 시원하다.
햇빛 너무 좋아.
<gasps> 엄청 시원한데? 여기 좀 구경해야겠다. <laughs> 이상한 막, 뭐야 이게? 족자야?
어,
만화처럼 그려놨는데? 번역되나? 한번 해볼까?
신화 같은데?
무슨 뭐 진짜 신화 같은?
오.
설화 같은 걸 써놨네. 이런 게 그치, 예쁘다. 요즘 그거 있잖아. 옛날에 좀 유행했던 그 긁어서 하는 판화?
아,
<laughs> 아트박스 같은 데서 팔던 거.
어릴 때 하던?
태국인들 입장에서도 저 아저씨가 되게 친태파라고 했나? 친태국파 아저씨잖아. 좀 되게 이미지가 엄청 좋겠다. 여기서 저건가? 저기야? 그 피어 뜨는 게? 타서 내면 되지 않을까? 와, 대박. 이게 뭐야? 와. 이 발음이 맞나봐. 프라푸남. 엄청 달려오는데?
우와.
Two. Thank you. 와. 간다. 다리가 이상해, 지금. 저 진동 때문에. <laughs> 아, 맞네. 보자, 한번. 우리 저녁거리가 되는지 39, 35? 괜찮은데? 가격은?
이거 봐.
왜? 아, 뭐야? 아, 꼬라지 마. 진짜 웃긴다.
이게 담긴 그람이 살짝 달라서 그렇지. 이거 두 개 사갈까?
어?
아, 너무 궁금하잖아.
궁금하긴 하니까. 진짜 맛있다는데.
어.
그러니까 저렇게 안 팔리지. 비싸니까.
아, 잠가놓은 거 봐.
어.
비싼 애들 잠가놨거든.
어. 근데?
어, 뭐야?
아, 이거 맛있던데. 이거 하나 담고, 이거 하나 담고. 꽤 나쁘지 않지 않나?
아, 씨가 있구나.
아, 씨 있어?
어, 씨가 있네. 그러니까 씨 바른 건 아니고 커팅만 한 거래.
아, 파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